폭스바겐 티록 이 점 영 TDI 스타일 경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최초 등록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오백일 킬로미터를 주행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지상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영원인 깨끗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비엔나 블루 색상을 지닌 차량이고요. 내장 컬러는 블랙 오크 직물 시트를 지닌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가 삼천오백구십구만 원, 저희 판매가 이천구십만 원입니다. 이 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되기 때문에 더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다는 점이 해당 차량의 강점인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접이식 사이드 미러 점 이오 인치의 디지털 콕핏 계기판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인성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는 점, 센터 fascia는 팔 인치의 멀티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한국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잘 작동되는 모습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선, 어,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로 연결해서 핸드폰 화면을 볼 수 있는 무선 폰 프로젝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추돌 방지 기능, 비상 제동 기능, 후측방 경보 기능, 운전자 주의 경보 기능, 열 삼 단으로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구 C타입 유에스비 포트, 스마트폰을 여기에다 올려놓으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 총 두 개의 키를 모두 갖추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까지, 동수석 콘솔 여시면 차량 매뉴얼까지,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기기까지 정말 연비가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타고 다니시는 차주분들 리뷰를 보면 연비가 십칠에서 이십까지 나온다는 말씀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굉장히 경제적이라는 점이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인 것 같습니다.